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 이제 사월에 접어들었습니다. 어, 용인의 그 처인구에는 세계적인 반도체 이동읍 남사읍 일대에 삼성 반도체 국가산업단지 이백이십만 평과 그리고 처인구 원삼면에 고당리, 죽능리, 독성리에 백이십육만 평의 그 반도체 에스케이 하이닉스 클러스터가 지금 착공이 들어갔습니다. 공사가 한창 진행 중이라는 거죠. 오늘은 세계 최대의 반도체 공장이 들어설 이동 남사의 삼성 반도체 국가산업단지 위에, 자, 여기 지도에서 나오는 요 밑에가 이백이십만 평이 개발되는 데인데, 오늘 제가 말씀드리자고 하는 것은 바로 여기 빨간 전선으로 되어 있는 여기 반도체 신도시 이동읍 공공주택지구, 이 빨간 전선으로 되어 있는 것이 육십구만 평이 배후 신도시로서 지금 그 추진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는 여기가 바로 용인 테크노밸리, 그 위에는 제이 용인 테크노밸리, 요 밑으로는 이백이십만 평이 개발되는 이동남사의 삼성반도체 국가산업단지고요. 그리고 이 가운데에 이 노란 선이 있는데 이게 사십오 번 국도입니다. 어, 지금 사 차선으로 돼 있는데 앞으로 그 이동남사의 삼성반도체 국가산업단지와 이 주변의 반도체 산업, 또 여기 나와 있는 반도체 배후 신도시, 이런 걸로 영향을 받아서 팔 차선으로 지금 확정이 돼서 예타가 면제됐다는 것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용인특례시 이상일 용인시장은 반도체 특화 신도시로 조성하는 용인 이동 공공주택지구의 신속한 추진을 위해서 주민들의 의견을 적극 수렴해서 사업 시행자인 한국토지주택공사 엘에이치죠. 엘에이치에 전달했다고 이제 밝혔습니다. 이동 남사읍 삼성 시스템 반도체 국가산업단지의 첫 번째 팹이 가동될 이천삼십 년에 맞춰서 이곳에 신도시 입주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지원하는 것이 용인특례시의 입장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용인시는 이동읍 행정복지센터에서 엘에이치와 함께 지역주민 대상 소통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자, 여기에 반도체 신도시 선교통 후 후 입주 실현 의지를 밝히는 국토교통부와 반도체 이 신도시는 선교통 후 입주 방침으로 광역교통망을 확충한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용인 공공주택지구 지정에 따른 지구계획 승인과 보상계획 공고 등 향후 추진 일정을 설명하고 주민들의 의견을 청취를 했습니다.
어, 이상일 용인 특례시장은 여기 이동 남사 삼성 반도체 국가산단의 근로자들의 배후 주거지 역할을 할 것이 이 바로 반도체 배후 신도시 육십구만 평이라고 여기 이상일 용인시장이 이야기를 하면서 근로자 등의 배후 주거지 역할을 할 것이라며 크게 반긴 입장입니다. 간담회에는 공공주택지구 편입 대상지의 주민대책위원장과 이장 등 삼십여 명이 참석을 했고, 용인시는 간담회 내용을 포함, 포함한 주민 의견을 종합해서 엘에이치에 전달을 했다는 겁니다. 따라서 엘에이치는 이공, 이동 공공주택지구가 지정됨에 따라서 도시건축 설계 공모를 발주를 했으며, 오는 오월부터는 토지이용계획 및 교통, 환경, 교육, 에너지 등의 영향평가, 어, 환경영향평가 계획을 수립하는 등 관련 행정 절차를 거쳐서 내년 상반기 지구계획 수립을 목표로 하고 있다는 겁니다. 다시 한번 여기 경강선 철도와 또 사십오 번 도로가 연결되는 거하고요. 이 노란 선이 육십구만 평의 만 육천 세대의 아파트가 들어서는 데가 바로 반도체 배후 신도시가 되겠고요. 여기 보라색 있는 것은 이백이십만 평의 그 이동 남사의 삼성 반도체 국가산업단지. 바로 여기 위에 여기 지금 네모카 있는 데입니다. 여기가 용인 테크노밸리요. 한마디로 이 주변 지역은 반도체 도시로서의 세계 최대의 반도체 산업단지를 꿈꾸고 있다는 겁니다. 주민대표들은 효율적인 토지 이용계획 수립을 통해서 사업 대상지 내 거주하던 원주민들의 피해를 최소화해 줄 것과 향후 보상에 따른 이주 대책을 조속히 세워줄 것을 당부를 했습니다. 자, 여기 경기 용인 이동지구 반도체 배후 신도시 육십구만 평에 일만 육천 호. 자, 여기 보라색으로 나와 있는 게 다시 한번 이동남사의 삼성반도체 국가산업단지가 되겠습니다. 주민들은 사업지구 내 원주민이 대부분 고령자라면서 선이주 후 철거 후 사업이 진행돼야 한다고 강조를 했습니다. 용인시는 이동 공공주택지구 계획이 나옴에 따라서 지난해부터 주민대책위원회 관계자, 이장 등 신도시 예정지의 주민대표 등과 여러 차례 간담회를 진행하면서 첨단 시스템 반도체 국가산단 조성의 필요성과 반도체 신도시 조성 방향 등을 설명하면서 주민들의 이해와 협조를 당부해 왔습니다. 자, 첨단 아이티 인재들을 위한 배후 주거지가 필요해서 국토교통부와 용인시는 한마디로 말씀드려서 이런 협업체제로 해서 반도체 배후 신도시 육십구만 평을 조성을 하겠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또한 용인시는 정부와 사업시행자에 대한 속도전이 필요한 반도체 산업 경쟁력 강화를 위해서 주민들의 양보를 받는 만큼 주민들을 위한 제대로 된 보상과 이주대책 반드시 필요하겠죠. 수립해달라고 요구를 해왔습니다. 용인시가 주민 설명회를 그 열어서 지속, 지속하게 소통하며 의견을 수립하는 것도 같은 맥락에서입니다. 자, 여기 나와 있는 이상일 용인시장이 국토교통부에서 브리핑을 하고 있는 그러한 사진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상일 용인 특례시장은 이동 신도시에는 첨단 시스템 반도체 국가 삼 단 등에서 일할 아이티 인재들이 주로 인접하게 입주하게 되는 만큼 국가 삼 단의 첫 번째 팹 가동 시기와 비슷한 시점에 신도시 입주가 가능하도록 행정 절차도 신속히 진행할 방침이라고 이야기하면서 사업을 신속히 추진하려면 보상과 이주가 원활하게 이루어져야 된다는 그런 내용을 해서 원주민의 의견을 최대한 그 수렴하고 제대로 된 보상과 이주 대책이 수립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이상일 용인시장이 국토교통부에서 발표하는 그런 사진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자, 이동읍 공공주택지구 지정 일만 육천 가구 조성하고 육십구만 평이 개발된다는 것을 반도체를 보면 용인특례시라는 것을 용인시장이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첨단 아이티 인재들이 활약하는 하이테크 도시를 만들겠습니다. 이동읍 반도체 배후 신도시 육십구만 평에 만 육천 세대, 위치는 이동읍 덕성리, 천리, 묵리, 시미리 일원의 육십구만 평, 면적이 이백이십팔만 평방미터의 육십구만 평입니다. 계획 인구는 삼만 육천팔백 명에 만 육천 세대가 들어서는 바로 이동읍 덕성리, 천리 일대의 반도체 배후 신도시 육십구만 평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이제 반도체 배후 신도시, 어, 용인시와 국토교통부가 첨단 아이티 인재들이 활약하는 하이테크 신도시를 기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희 연구소에서는 용인시의, 어, 토지 또 개발, 그리고 용인시의 매물을 갖다가 중개를 해주고, 그리고 그 특히 반도체 산업을 중점적으로 연구하는 처인구 쪽에, 어, 저희들이 연구하는 그 연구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용인시, 안성시 토지 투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 전화번호 공일공 오사칠칠에 이팔공팔. 자, 그래서 저희 연구소는, 어, 부단한 연구를 통해서, 어, 투자자들이 그 최소의 그런 이익을 그 향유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투자연구소가 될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용인시 처인구 이상일 용인시장은 반도체 신도시 이동 공공주택지구 육십구만 평을 신속히 추진하는 바운더리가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용덕 저수지가 있고요. 여기 빨간 전소 나와 있는 여기 육십구만 평의 만 육천 세대의 반도체 배후 신도시. 그래서 이상일 용인시장은 이러한 반도체 국가 산단의 근로자 배후 주거지 역할을 할 것이라고 강조를 하면서 이상일 용인시장은 이게 이외에도 여러 가지 지금 플랫폼 시티라든지 또는 상수원 보호구역 해제라든지 용인시 개발에 대해서 지금 박차를 가하고 있는 만큼 용인특례시가 이제 조금 있으면은 이공사공 도시 기본계획과 나옴과 동시에 백오십만의 인구를 바라볼 수 있는 그러한 용인특례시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용인 반도체 배후 신도시 여기 이동읍에 생기는 육십구만 평 반도체 신도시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항상 저희 동영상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감사드리면서 앞으로 용인특례시 발전을 주목하여 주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